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뀐 레이드 상점 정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해요. 레이드 상점이 바뀐 지는 사실 좀 됐었는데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신규 뉴비분들도 레이드 상점을 많이 이용하기 시작하실 텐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레이드 상점을 이용해야 가성비 좋게 알뜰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레이드 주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레이드 주화는 일주일에 최대 5캐릭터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으며 한 캐릭터당 최대 60개의 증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즉 모험단별 최대 획득량은 주간 300개이며 월간 1200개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이드 상점에 맛있는 아이템들이 많아서 이러한 이유로 던모는 5캐릭터까지는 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 건데요. 다만 레이드별 레이드 주화 획득 개수가 다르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먼저 로터스, 강림 로터스 오즈마는 클리어 시 10개의 레이드 주화를, 강림 오즈마는 레이드 주화 30개를, 안톤민, 강림 안톤은 50개의 레이드 주화를, 마지막으로 흑룡 레이드는 60개를 한 번에 채우는 식이 되겠습니다. 다만 레이드 주화에 대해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해봐야겠는데요. 레이드 주화는 최대 난이도의 레이드를 돌면 해당 코인만큼 최대 개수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약간 헷갈리시죠? 예시를 들어볼게요. 강림 로터스는 10개의 주화를, 강림 오즈마는 30개의 주화를 주죠. 이때 강림 로터스를 먼저 돌고 강림 오즈마를 돌 시 10개와 30개를 얻는 것이 아닌 10개 이후 강림 오즈마는 최대 30개이므로 20개만 추가로 줘서 총 30개를 채운다는 거예요. 따라서 자신이 갈 수 있는 최대 난이도의 레이드를 딱 한 번만 돌아줘도 된다는 겁니다. 그중 뉴비분들한테 먼저 추천드리는 건 강림 오즈마인데요. 강림 오즈마 입문 난이도는 1인이 가능하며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낮습니다. 이때 강림 오즈마 클리어 시 30개의 증표를 획득 가능해 부캐릭터 양산을 통해 일단은 항마를 3250까지 올려서 입문 강즈마만 돌리고 차후 일반 안톤 항마 역시 42,000으로 나름 부담없이 올릴 수 있는 항마인지라 50개의 코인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안톤을 갈 수 있는 항마인 42,000까지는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레이드 코인 주간 획득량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 캐릭터의 본캐는 흑룡까지 보내고 네 캐릭터의 부캐를 만들어서 레이드를 총 5캐릭을 보낼 때 획득 가능한 주화량은 이렇게 나눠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5캐릭터를 전부 다 흑룡 레이드로 보낼 시 주간 300개, 월간 1200개 레이드 주화를 획득 가능하며, 두 번째로는 한 캐릭터를 흑룡, 네 캐릭터를 안톤까지 보낼 시 주간 260개, 월간 1040개의 레이드 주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캐릭터 흑룡을 보내고 네 캐릭터를 강림 오즈마까지 보낼 시 주간 180개, 월간 720개의 레이드 코인을 얻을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치로 무엇을 살 수 있는지도 봐야겠죠? 먼저 재화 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구매 가능한 상품 자체는 테라, 골드, 라이언 코크스, 촉매제, 속성 플래티넘 엠블렘, 변환석 정도가 되며 그 외 아이템은 사실 구매할 필요가 아예 없습니다. 연마 전용 아이템은 16강 도달 시 한 번씩만 구매해주면 되는 아이템이 되겠으며 각종 카드첩 및 항아리는 이제는 더 이상 구매할 이유 자체가 없는 아이템이 됩니다. 그렇다면 각 품목의 테라 가치를 경매장 기준으로 한번 판단을 해봐야겠죠. 이후 레이드주화 한 개당 가치로 매기면 다음 표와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골드와 라코의 경우에는 테라 가치가 상당히 높은 아이템이 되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구매하는 것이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중 골드는 너무나도 압도적이기 때문에 매주 구매를 반드시 해야 되는 수준이며 라이언 코쿠스는 다음 시즌을 준비하거나 신캐릭터가 나오면 키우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되는 아이템이 맞다고 생각은 합니다. 다음으로 신묘한 변환석의 경우에는 캐릭터 귀속이기 때문에 아직 마봉작을 하는 사람들은 경매장에서 구매하기 전 우선적으로 사면 좋은 아이템 정도로만 생각을 해줘도 되겠습니다. 반드시 사야 되는 정도까지는 아니긴 해요. 이후 촉매제의 경우에는 매우 미세하게 이득을 보는 상품이 되겠으며 무과금의 경우에는 촉매제를 구할 수단이 적은 게임인지라 웬만하면 촉매제를 구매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테라는 게임 내 테라 획득처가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화 한 개당 가치는 1000밖에 되지 않지만 그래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테라 자체를 구하는 수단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특히나 웬만한 무소과금 분들은 우선적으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정리하자면 테라와 골드는 매주 필수 구매품이 거의 된다. 120개 레이드 주화가 매주 고정 지출이 된다 생각해주시면 되겠고, 라코와 변환석, 촉매제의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구입하는 것이 좋다. 단 속성 플래티넘 엠블렘을 포함한 그 외 상품들은 아예 구매를 안 하는 걸 추천드린다 라고 설명드리면 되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레이드 상점의 진가는 사실 육성탭의 재화가 진짜백이거든요. 구매 가능한 아이템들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다차원 큐브 조각, 2tier epic 무기 선택 상자, 영롱한 스킬룬 선택 상자, 찬란한 스킬룬 선택 상자, 화려한 스킬룬 선택 상자가 상황에 따라서 구매 가능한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다차큐의 경우에는 당연히 다차원 큐브 조각이 부족한 다차큐를 모아야 하는 메인 캐릭터에 구매를 해주는 것이 좋겠고, 65레벨 2tier epic 무기 선택 상자는 부캐릭터를 추가로 육성 시 고점 무기를 처음에 획득하기 위해 사용하며 땡땡의 숨결 제각인을 최저 속강인 15 이상을 먼저 맞춰주기 위해 혹은 땡땡의 숨결 제각인 15 이상 작이 되어 있거나 왕의 위상으로 4% 이상의 작이 되어 있다고 하면 이후 가오 3레벨 2개, 왜곡 3레벨 1개, 지혜 3레벨 1, 2레벨 1 총 2개를 착용하지 못한 캐릭터의 경우 이를 맞추기 위해서 영롱한 스킬룬 상자를 구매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본캐의 경우에는 고점을 위해 4레벨 룬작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아직 4레벨 룬작이 되어 있지 않는 분들의 경우에는 찬란한 스킬룬 선택 상자를 구매가 가능하다 말씀드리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부캐 스킬룬을 좀 빠르게 채우고 싶은 경우에는 화려한 스킬룬 선택 상자가 선택적으로 가능은 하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만 정말 급한 게 아니라면 요즘에는 던전만 돌더라도 스킬룬 파편을 얻어서 화려한 스킬룬 선택 상자를 금방금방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구매를 해줄 필요까지는 없는 아이템이 되겠다 설명을 드리면 되겠네요. 그 외 아이템들은 사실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외형 역시도 개인적으로 정말 고인물이 아니라면 사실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금까지의 정보를 종합해서 주간 사용 품목에 맞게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5개 흑룡을 보내는 고인물의 경우에는 월간 1200개의 주화를 획득 가능, 4주간 골드와 테라용으로 480개의 레이드 주화 고정 지출 이후 720개의 여유 주화가 발생됩니다. 이 여유 주화를 상황에 맞게 라코, 변환석, 촉매제, 다차큐 및 각종 스킬룬 선택 상자를 구매할 수 있다 설명드리면 되겠고, 두 번째로 한 개를 흑룡을 보내고 4개의 안톤을 보내는 경우 월간 1040개를 획득, 4주 동안 골드 테라용으로 480개 고정 지출 이후 560개의 여유 주화가 발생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도 상황에 맞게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코 변환석, 촉매제, 다차큐 및 각종 스킬룬 선택 상자가 구매 가능하지만 아무래도 여유주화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재화에다가 먼저 몰아둘지 육성에다가 먼저 몰아주는 것이 맞을지 본인이 조금 고민하는 절차가 필요할 것 같다 말씀드리면 되겠고요. 세 번째로 1흑룡 4강즈마를 가는 경우에는 월간 720개의 레이드 주화를 획득할 수 있으며 4주간 골드테라용으로 480개의 고정 지출을 빼고 나면 240개의 여유 주화가 발생합니다. 이때도 역시나 라코 변환석 촉매제, 다차큐 및 각종 스킬룬 선택 상자를 구매를 할 수 있지만 이번 경우에는 웬만하면 라코와 영롱한 스킬룬 상자를 먼저 구매하셔서 내실을 더 갖추는 걸 추천드린다. 그 정도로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레이드 주화에 대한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사실 재화를 쌓을지, 내가 키우는 캐릭터의 스킬룬 쪽에 내실을 더 올릴지, 혹은 본캐에 투자를 할지 부캐에 투자를 할지에 따라서 상세한 구매 품목이 나뉘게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레이드 주화를 최대한으로 모은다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가성비가 좋았던 혹은 좋은 아이템들을 전부 구매하지는 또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었던 가성비가 좋은 구매 품목 등을 파악하시고 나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재화를 좀 더 캐릭터에 투자를 할지, 혹은 육성 단계에서 스킬룬 등을 더 많이 올려야 될지, 아니면 다차원 큐브 조각을 좀 더 모아야 될지 그런 걸 잘 고민하시면서 구매를 해주는 것이 좋겠네요. 영상 내용을 참고해서 캐릭터 성장에 주화를 잘 사용하기 바란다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